얘들아, 아, 오늘 정한이 형 생일이래. 진짜? 와, 근데 어쩌라고?
안녕하세요 캐럿들, 세븐틴 정한입니다. 네, 제 생일이라 어, 목소리로나마 이렇게 인사하러 왔습니다. 네, 항상 우리 캐럿들이 많은 축하해주고 사랑 주셔서 덕분에 특별하고 즐거운 생일을 보내왔는데, 이번에는 조금 멀리서 인사를 전하지만 캐럿들의 사랑과 응원 받으면서 또 열심히 힘내면서 다시 만날 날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제 생일이기도 하지만 네, 캐럿들의 시월 사일 저랑 같이 행복하고 기분 좋은 하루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캐럿들 정말로 너무 많이 보고 싶고, 어, 이제 가을이 다가와서 많이 선선해지다 못해 쌀쌀해지기까지 했는데, 네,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면 좋겠습니다. 네, 다시 볼 때까지 하니해. 오케이, 안녕하십니까, 정한입니다. 어쩌다 보니 이제 또 시간이 흘러 흘러 또 벌써 시월 사일 제 생일이 됐네요. 이제 축하해주신 우리 캐럿분들 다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케이크를 또 이렇게 귀여운 케이크를 또 준비해주셨더라고요. 토라미. 그래서 한번 그래도 기분이라도 낼 겸, 어, 초라도 한번 불어봐야겠죠? 불을 켜볼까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정한이의 생일 축하합니다. 와. 소원을 안 불었더니 불이 안 꺼지네요. 네, 감사합니다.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그치, 케이크 귀엽지? 또 이렇게 또 아주 센스 넘치게 토라미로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뭔가 어떻게 뭐 토라미가 생일인 것 같네.
좋네요. 아유, 벌써 시월이라니. 시간이 아주 빨리 흘렀습니다. 뒤에 토끼 풍선도 귀엽죠? 음, 지금 이제 시간이 지금 몇 시지? 여섯 시 사십 분인데 다들 이제 밥 챙겨 먹을 시간이네요. 다들 식사 꼭 하시고. 음, 저녁 저 아직 안 먹었어요. 그래서 이, 이거 끝나고 이제 연습 있어서 어, 이거, 이거 라이브 하고 나서 잠깐 밥 먹고 그리고서 그 뭐야, 그 연습하러 갈 것 같습니다. 오늘, 오늘 뭐 했냐고? 오늘은 아침에 레슨 있어서 레슨하고 이제 그, 그 스트레칭 수업 같은 거 있어서 그것도 하고, 그리고 들어와서 멤버들이 저 이제 생일 선물로 그 침대 프레임을 사줘가지고 그거 사러 갔다가 그 다음에 지금 와서 위버스 라이브 하는 거예요. 좋은 하루였지, 좋은 하루였지. 아주 나름 기분이 좋은 생일이었습니다. 대칭 이상하게 삐뚤어져 있어. 아, 약간 이렇게, 이렇게 했나? 음, 그 삼각대 설치가 잘못됐나봐요. 케이크 먹으라고? 근데 이 귀여운 얘를 어떻게 먹겠어. 그치? 아껴두는 걸로. 좋네요. 아휴, 아휴, 아휴. 이거는 드럼이 아니고 케이크야, 케이크. 운동은 피티 말고 그냥 밸런스 운동 그냥 해요. 근데 드, 드럼같이 생기긴 했네. 그렇습니다요. 이렇게 뭐 거창할 거 없는 생일에 많은 우리 캐럿분들, 그리고 또 지인들, 그리고 또 우리 멤버들이 이렇게 많은 축하를 해줘서 너무 기분이 좋네요. 어젯밤부터 기분 좋았어요. 태어나줘서 고마워 들었어? 어, 어, 약간 이렇게 직접적으로 말해준 사람은 뭐 지인 중엔 없긴 했는데 우리 캐럿들이 해주네요. 감사합니다. 생일 소감, 네, 즐거웠습니다. 뭐 아까도 말했듯이 많은 분들이 또 축하해주셔서 아주 기분 좋게 하루를 보내고 연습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치. 근데 딱 이제 연습 끝나면 생일 끝날 것 같긴 해. 그냥 뭐 그냥 그래도 즐겁게 보냈으니까 오늘. 근데 한 번도, 보통 근데 생일이 항상 그 공연 당일이나 공연 약간 걸쳐서 있었던 것 같은데 오늘은 또, 아, 아니네. 작년 생일도 그냥 있었구나. 그래서 요, 어, 여기에서 라이브를 했었던 것 같은데 케이크 안 먹어봐서 무슨 맛인지 몰라. 근데 얘를 흐트러뜨리고 싶지 않아가지고 안 만지고 있었어. 풍선 하나만 먹어달라고? 풍선? 어, 이거 근데 이 풍선은 먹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소품인 것 같아. 약간 스티로폼 재질 같은 걸로 돼 있어. 토람이 앞에 있는 케이크. 아이고. 어, 어. 안 돼, 그럼 토람이가 속상해해. 하트도 못 먹어. 하트 이거 초야. 얘는 이거 그대로 냅두는 걸로. 너무 예쁘잖아. 토람이 귀를 먹자고? 아니야, 아니야. 그래요, 그래. 나랑 같은 생일이신 분들 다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얘도 그냥 꽃갈이야. 못 먹어. 안 먹을래. 밥 먹을래. 이거 끝나고 밥 먹을 거야. 아무튼 우리 캐럿들 다들 너, 저 많이 많이 축하해줘서 너무 고맙고요. 우리 기분 좋은 생일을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참 항상 이게 생일이라는 게 별거 없는 것 같으면서도 조금, 조금은 기분이 좋을 수 있는 하, 그 날인 것 같아서 좋네요. 그래도 막 이제 추석 연휴 때 뭐 생일도 뭐 별거 있겠어, 그냥 뭐 생일이지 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생일 되고 이제 멤버들이 축하해주고 캐럿들이 축하해주니까 기분은 좋더라고. 음. 우리 다들 항상 건강하고 기분 좋은 하루를 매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너무너무 고맙고 저는 이제 연습 준비도 해야 되고 해야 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너무 고마워 캐럿들. 음, 다음에 곧 또, 어, 밥이나 먹자요로 내가 또 찾아가겠습니다요. 다들 축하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나 이제 갈게. 내가 오늘 마무리 잘 할 테니까 캐럿들도 마무리 잘하고 하니해. 으짜. 하나, 둘, 셋. 어머, 깜짝이야. 이 피에로가 나의 생일을 축하해주네.